예, 그 행안부 장관님, 예, 제가 요즘 대구 경북의 현안에 관해서 좀 몇 가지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요새 경북이 굉장히 어수선합니다. 특히 북부권을 중심으로 해서는 도로 곳곳마다 현수막이 걸려져 있는데 혹시 내용이 뭔지 아시나요?
뭐 요번 그 행정 통합에 대한 찬반 의견 아닐까 싶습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행정통합에 반대하는 분들의 이 의사표현이 굉장히 적극적으로 거리에 걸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국건과 관련해서 제가 좀 질의를 드리고 싶은데요. 10월 21일 날 그 자료화면 보면은 대구 경북 통합을 위한 공동 합의문을 장관님하고 지방시대위원장, 그다음에 대구시장, 경북도지사가 이렇게 네 분이 작성하셨어요. 거기에 보면 행안부의 역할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행안부 장관과 지방시대위원장은 대구 경북 통합이 국가 경쟁력 강화와 지역균형 발전의 토대가 될 수 있도록 입법 절차와 행정적, 재정적 지원을 위해 노력하고 대구 경북 특별시 및 관할 시군 자치구로 국가의 사무와 재정을 적극 이양해야 한다. 이렇게 역할이 되어져 있습니다.
네.
기억하시죠?
네.
제가 현재 추진 중인 광역 단위 행정체제 개편에 어떤 종류가 있는지를 좀 살펴봤는데요. 자료 화면처럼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지방자치법에 다 규정이 되어 있는데요. 특정한 사무, 특정한 목적을 위해서 특정한 사무를 처리하기 위해서 특별하게 자치단체가 힘을 합치는 경우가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는 지방자치단체와 지방자치단체를 합치거나 나누거나 새로 만들거나 소위 말하는 뭐 패치 분합이라고 얘기하는 이런 것을 법으로 규정해 놓은 게 있습니다. 만약에 이 법에 근거한다면 대구와 경북이 합치는 거는 이 두 번째 사례가 될 텐데요. 지금 이 기초자치단체의 행정통합은 저희가 몇 번 여러 차례 경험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런 경우는 대체로 주민들의 투표에 의해서 이것이 결정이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저희 자료 보시는 것처럼 7번째 조항에 보면요. 대구광역시 의회와 경상북도 의회의 의견 청취를 원칙으로 하며 충분한 주민 의견 수렴을 위해 노력한다. 이렇게 돼 있어요. 주민 의견 수렴을 위해서 어떤 절차를 밟을 것인지에 대해서는 구체적인 내용이 없어서 혹시 이것과 관련된 행안부의 의견이 있는지를 한번 여쭤보고 싶은데 있으신가요?
지방자치법에 따르면요.
네.
의회 의결이 원칙이고요. 그다음에 그 주민들의 직접 투표는 예외 사유에 해당합니다.
그게 그러한 규정이 기초지방자치단체가 서로 합쳐질 때 그렇게 해서 의회 의결로 이루어진 경우가 있나요?
제 기억에는
제가 그거 직접 확인은 안 해봤는데요. 어쨌든 법상으로는
없습니다. 딱 한 군데, 한 번, 한 사례가 그랬고요.
네.
자료 보시는 것처럼 저희도 다 찾아봤는데, 대체로 주민투표를 통해서 이루어졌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건 그때마다 할 수 있는데 법상으로는 어쨌든 자치단체 의결이 원칙이고 예외적으로 주민의 의견을 들었을 때는 의회 의결을 필요치 않다 이렇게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예, 예. 예, 지금 이게 대구와 경북의 행정통합 문제는 두 자치단체의 통합에 불과한 그 둘 단의 문제만이 아니고요. 실제로 지금 광주와 전남, 뭐 대전과 충남, 부산과 경남에서도 이런 통합 얘기가 오고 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가장 먼저 논의가 진행되고 있는 대구 경북에서 어떤 선례를 만들어내는가가 저는 굉장히 중요할 거라고 생각하는데, 행안부 장관께서는 이 문제를 지방의회의 의결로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보시는 것 같아요. 정말 그렇게 생각하시나요?
저는 법 규정을 말씀드린 거고요.
네.
그것을 어떻게 할 것인가는 그 합치 분합의 당사자인 지자체와 그다음에 그 지역 주민의 의견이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저는 그 지역 주민들의 중요한 의견을 어떤 방식으로 수렴하고 이 문제를 공론화하고 의견을 모아나갈 것인가에 대한 일종의 규범을 행안부가 좀 마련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거 서둘러서 합친다고 해갖고 되는 문제가 아니거든요. 지금 그 행안부에서도 이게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렸는데 자료화면 보면은 미래지향적 행정체제 개편 자문위원회 지금 운영하고 계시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여기서 지난 9월 1일 날 회의를 하셨어요. 논의과제 종합토의 하시면서 지역 의견을 어떻게 수렴할지 이렇게 계획을 마련하셨는데 여기서 혹시 어떤 얘기가 진행됐는지 아세요?
지금 아직 결론은 나오지 않고요.
네.
올해 연말쯤 아마 의견이 대충 모아서 저희가 보고서를 작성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지방자치단체의 폐치 분합은 주민들의 생활에 큰 영향을 끼치는 중대한 사안이기 때문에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그리고 합리적이고 민주적인 과정을 거쳐야 한다고 생각하고, 특히 광역 단위 행정체제 개편은 단 한 번도 없었던 사안입니다.
처음이죠, 이번이.
네.
네.
그런데 이거를 지방의회의 의결로 처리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시면 이건 굉장히 신중하게 접근해야 할 사안이다라는 얘기를 당부드리고 싶습니다. 짐작하시다시피 대구시 의회와 경북도의회는 특정한 정당이 모든 의석을 차지하고 있는 상황으로 지방의회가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주민들의 의견이 충분히 지방의회의 의결을 통해서 보장될 수 있는가, 반영될 수 있는가라는 측면에서 본다면 그러하지 못하다라는 것을 염두에 두신다면 저는 대구와 경북의 통합 과정에서 행안부가 하나의 규범을 만들고 다른 광역자치단체의 통합 과정에서도 어떻게 선례를 만들어 나갈 것인지에 대한 논의를 하셔야 된다는 얘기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
네, 의원님 말씀에 대체적으로 동의를 합니다만 다만 이것은 이제 패치 분합의 경우에 각 지역마다 사정이 다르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주민 대부분이 동의한다 그러면은 의회 의결이 훨씬 수월합니다.
네. 주민 대부분이 동의한다라는 것을 어떤 방식으로 확인하죠?
그리고 그것은 이제 자치단체에서 결정할 문제고요. 만약에 이제 이거를 아니 제 생각에는요.
저는 그렇게, 그러니까 장관님, 그거를 그렇게 쉽게 생각하시면 어렵다는 겁니다.
한마디로 말씀드릴게요. 지방자치법에 아니 생각하는 게 아니고요.
이 문제 안 풀린다는 겁니다.
지방자치법에 의회 의결을 원칙으로 하고 주민 의견을 물어보는 것을 예외로 한 것은 이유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은 주민 의견을 직접 듣기 위해서는 굉장한 시간과 비용이 소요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치단체에서 그것을 판단해서 의회 의결이 더 적합하다고 하면은 그 의견을 저희는 존중을 해주는 겁니다. 이게 case by case이기 때문에 제가 어떤 프로토콜을 만들어 놓고 패치 분합할 때는 이 절차만을 따라라 이렇게 하는 것은 법에도 어긋나고 그렇게 할 수도 없는 것입니다.
그게 법에 어긋나는 건가요? 제가 요거는 조금 더 확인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아니 법에서는 선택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데 오히려 원칙이 의회 의결이고 예외가 주민 의사 묻는 건데 그거를 행안부에서 하나로만 지방자치법 5조를 한번 읽어보십시오.
네. 아니요, 아니요. 그렇게 되어 있지 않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자료에 의하면 그렇게 되어 있지 않고요. 잠깐만요. 요건 제가 좀 찾아보겠습니다.
제가 읽어드릴까요?
잠깐만요.
법을 읽어드릴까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방자치단체를 패치 분합할 때는 관계 지방의회 의견을 들어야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네.
결정한다가 아니고 들어야 한다입니다. 이게 지방자치법 5조입니다.
결정은 의회에서 하는 거죠.
아니, 들어야 하는 것과 결정권을 지방의회가 가지고 있다는 것은 엄연한 법적으로 차이가 있는 내용입니다.
결정은 국회에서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관님, 이거 지방자치법 5조에 지방의회 의견을 들어야 한다. 다만 주민투표법 제8조에 따라 주민투표를 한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이것을 지방의회가 결정권을 가지고 있다라고 단언하시는 것은 옳지 않다라는 얘기를 좀 드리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그게 바로 그 의미입니다. 지방의회가 결정권을 갖고 있는 게 아니고요. 그 지역의 의사를 대표할 뿐이고 결정권은 이 국회에서 정하는 겁니다. 국회에서 결정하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네.
지방의회의 의견을 들어야 하는 거하고 지방의회의 의결을 거쳐서 그 의결의 권한을 가지고 국회에서 최종 결정한다는 거는 다르다라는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이건 지금 절차를 얘기를 한 겁니다.
의견을 들어야 한다. 제가 요 용어 가지고 더 이상 얘기하기는 좀 어렵고요.
절차.
이 문제는 저는 신중하게 접근을 해달라라는 당부를 드리는 겁니다.
네, 잘 알고 있습니다.
시간을 서두른다고 해서 주민들이 화합하면서 통합의 효과를 내는 것은 그렇게 녹록치 않은 문제이니 충분한 숙의 과정과 공론화 과정을 거칠 수 있도록 행안부가 이 문제를 쉽게 다루지 말아달라는 얘기. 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제가 깜빡 속아 넘어갈 뻔했어요. 지방의회 결정하면 이게 되는 줄 알고. 아니에요.
의견을 들어야 한다라고 되어 있으니 요거는 네.
의원님께서 그건 제 말씀을 오해하신 거고요. 의견 수렴 과정이 의회를 거칠 수도 있고 주민 투표를 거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의회를 통해서 의견 수렴이 원칙이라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기초 단위에서는 지방의회 의결을 통해서 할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는데 한 번도 그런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요거는 예, 그 외에 나머지는 그런 적이 단 한 번도 없고요.
마창진 통합 시에는 그렇게 했습니다. 아산 창원의 경우에는 그렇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제가 부탁드리는 건 신중하게 접근해 달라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네.
행안부 장관님,
네.
예, 장관님께 질문 드립니다.
네.
행정통합 관련해서 광역자치단체 간의 통합 논의는 역사상 처음 있는 일이니 행안부가 이와 관련한 프로세스를 만들어 달라고 아까 요구했는데 제가 밥 먹으면서 생각해 보니까 아쉬운 점이 있어서 좀 추가 질문 드립니다.
네. 네.
제가 일괄 질문 드릴 테니 일괄 답변해 주시면 됩니다.
네.
5가지 질문이고요.
예.
장관님 잘 아시겠지만 경상북도와 대구시는 역할과 기능의 차이가 많습니다. 대구시는 작은 면적의 집행 기능이 크고요. 경상북도는 넓은 면적에 흩어진 22개 시군의 지원기관의 역할이 큽니다. 22개 시군은 각기 인구 구성도 다르고 산업도 다르고 사회문화적 풍토도 다릅니다. 경북 영양군하고 경북 포항시가 같은 경북이지만 인구도 다르고 산업도 다르고 문화도 다릅니다. 경북도의회가 통합의 찬성 기류가 높다 하더라도 시군의회에서 반대하면 도의회의 결정사항이 시군을 강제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예를 들어서 안동시 의회가 반대하고 안동시 도의원이 반대해도 도의회 의결에서 찬성표가 많다고 찬성 의결되었으니 안동시 보고 결과에 따라라 라고 하면 안동 시민들이 따르겠습니까? 절대로 안 따릅니다. 이거 난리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광범위한 주민들의 의견을 모아 합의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주민투표가 필요합니다. 아까 주민투표하기에 시간과 돈이 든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도의회 의결이 시군의회의 강제력을 갖지 못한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행안부는 조금 더디 가더라도 결정사항에 힘이 실릴 수 있는 주민투표를 통해 결정하는 통합 프로세스를 마련해야 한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그래야 통합을 둘러싼 지역 간의 갈등이 최소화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질문인데요. 합의문 1번 사안에 대한 질문입니다. 서울특별시에 준하는 위상으로 결정한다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런데 2021년도에 한국지방행정연구원이 수행한 행안부 연구용역 보고서에 의하면요. 대구 경북 통합자치단체는 수도의 지위를 가지고 있지 않고 대도시 특성을 보유하고 있지 않고 역사성이나 낙후성 등의 특성을 보유하고 있지 않으므로 통합에 따른 지위 특례를 부여하는 것은 타당하지 않다라는 보고서가 나왔는데 행안부 입장이 갑자기 바뀌었어요. 이 바뀐 이유가 뭔지 좀 답변해 주시고요. 두 번째, 통합 논의가 진행되고 있는 부산, 경남, 광주, 전남, 대전, 충남에서 똑같은 요구가 이루어진다면 이 모든 단체의 서울특별시에 준하는 특별시 지위 특례를 부여할 것인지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서울특별시에 준하는 지위 특례가 뭔지 살펴봤습니다. 그랬더니 지방자치단체의 특별이라는 명칭이 붙는 경우가 세 가지 유형입니다. 서울특별시, 세종특별시, 강원특별자치도. 서울특별시에 준하는 지위특례를 살펴보면요. 수도의 위상특례가 주어지고 부시장의 직급이 높고 그리고 시장이 국무회의에 참여합니다. 대신 개발사업이나 조세특례는 없습니다. 이 내용대로라면 서울특별시에 준하는 지위특례라는 것은 주민에게 이익이 돌아가는 특례라기보다는 고위공직자의 위상에 대한 혜택이라는 것을 좀 알 수 있습니다. 이 부분과 관련해서 제가 언급하지 않은 지위특례가 있다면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 현재 지방교부금이 집행되는 방법과 액수의 차이가 큽니다. 경북의 시군은 보통교부세라는 이름으로 행안부를 통해서 직접 교부됩니다. 금액도 안동시가 6,923억, 영주시가 4,196억, 의성군이 3,657억입니다. 반면에 대구시, 동구, 중구, 서구 이런 자치구는 대구시로 교부되는 교부금을 대구시 의회의 의결을 통해 조정교부금의 형태로 지급받습니다. 액수가 경북도 내 시군이 받는 교부금의 10분의 1도 안 됩니다. 중구가 181억, 동구가 251억, 서구가 268억을 23년도에 교부받았습니다. 통합이 되었을 때 특례 조항을 두어서 교부금에 불이익이 없도록 하겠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요. 그렇지만 교부 방식이 대구 경북 특별시를 통해 조정교부금의 형태로 분배된다면 인구가 적은 농어촌 군 지역에 재정의 불이익이 있을 것은 불을 보듯 뻔한 일이 아니겠습니까? 이 부분에 대한 장관의 견해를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 통합 논의 과정에 제기될 수 있는 우려에 대해서는 행안부가 대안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행정통합 논의가 산발적이지만 전국에서 일어나는 이유는 지방 소멸에 대응하려는 지방의 몸부림의 일환입니다. 그렇다면 행안부가 이 문제에 대해 개별적으로 대응할 것이 아니라 인구 감소 시기에 지금의 행정구역 체제가 과연 효율적인 체제인가라는 근본적인 질문에 근거해서 100년간은 행정체제를 새롭게 만든다라는 비상한 각오로 이 문제를 다룰 계획은 없는지 답변 부탁드립니다. 좀 빨랐지요?
<laughs> 네, 다 적었습니다. 네, 네.
네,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먼저 그 의원님께서 이제 각 그 광역의회, 그다음에 기초의회 사이에 결론이 다를 때의 문제라든지 여러 가지 그 주민 의사 수렴 과정에 있어서의 문제점에 대해서 지적을 해줬습니다. 그런 문제점이 있다는 거 충분히 잘 알고 있고 고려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 지역의 통합이나 분합 이런 것들은 가장 중요한 것이 그 지역에 살고 있는 지역 주민들의 의사입니다.
이분들의 의사가 가장 중요한데 이분들의 의사를 어떻게 타진하느냐에 대해서 두 가지 방법이 있는 겁니다. 의회 의사로 확인하는 방법, 그다음에 주민투표로 확인하는 방법. 그런데 법에서는 의회를 통해서 하는 것을 원칙으로 해놨고 보조적으로 주민투표를 할 수도 있다라고 규정이 돼 있다는 걸 말씀을 드렸고요. 그다음에 그래서 이것을 어떻게 확인하냐 한 것은 우리 행안부가 하는 것이 아니라요. 그 지역에서 대구와 경북에서 결정할 문제입니다. 그러면은 그 둘 중에 어떤 걸 취하든 그쪽 의견을 중요시할 겁니다. 우리는. 기본 원칙이 이 존치, 폐합, 이런 것은요, 중앙정부가 주도하는 것이 아니라 지방에서 주도하면은 중앙은 도와줄 뿐입니다. 그것이 첫 번째고요. 그래서 지금 서울에 준하는 것이 어떤 대우냐 첫 번째 질문을 하셨는데요. 이것은 우리가 만든 게 아니고요. 그쪽 대구 경북 합의사항입니다. 그래서 서울에 준하는 대우를 해달라고 했을 때 우리가 최대한 거기에 맞춰서 안을 마련해 보겠다라는 것이 우리 행정안전부의 답변이었고요. 그 다음에 다른 지역 통합을 논의하는 다른 지역에서 요구하면은 똑같이 해줄 수 있느냐라고 말씀하셨는데 당연히 해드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것은 기본적으로 의회나 그 자치단체에서 결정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이 바로 국회에서 결정을 의원님들이 하는 것입니다. 최종적으로는 결국 의원님들이 결정하실 문제라는 걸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특별이라는 것이 무엇이냐. 이것은 개념 정의하기 나름입니다. 뭐 특별이라는 것이 어떤 지위에 관련된 고위직의 지위에 관련된 것이냐고 말씀하셨는데 그런 것은 전혀 아니고요. 뭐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특별히 세 군데 들어간다고 말씀하셨는데 다 내용이 다릅니다. 그걸 다 특별하다고 했는데 지금은 다 특별하다고 하니까 사실은 특별할 게 하나도 없는 상황이 돼버릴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특교세 말씀하셨는데 특교세에 대해서도 저희가 문제점 다 알고 있고요. 그거를 다 이 통합 과정에서 다 해결을 할 겁니다. 그리고 근본적으로 오늘도 이제 교육재정 문제가 나왔는데요. 이것은 지금 지방재정의 문제, 그다음에 교육재정의 문제, 그다음에 중앙재정의 문제는 지방재정, 이 세 개는 한꺼번에 깊은 논의가 필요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지방시대에 대해서는 제가 지난 9월에 행정안전부 내에 미래지향적 행정체제 개편위원회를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그 각 분야에 심지어 도시설계 전문가까지 포함해서 지금 심도 있는 논의를 하고 있고요. 올 연말에 그 결과가 나올 겁니다. 그러면 대구 경북 통합 과정에서도 이 미래지향적 행정체제 개편위원회 연구 결과가 많이 활용이 될 거고, 그걸 다 감안해서 지금 범정부 통합 지원단을 구축을 할 겁니다. 이 모든 걸 종합을 해서 대구 경북 통합에 있어서 많은 자료와 도움을 드릴 것이고 그거를 다 싸서 의회에 풀어놓으면 의원님들이 결국 최종적으로 결정을 하시는 겁니다. 네.
예, 재보충 질의까지 하신 효과가 있었습니다.